오로라 가정예배지 10월 1주차 진짜 믿음 욥기 2장 1절부터 10절 말씀.
욥기라는 새로운 말씀이 시작되었어요. 욥기의 주인공은 바로 욥이라는 사람이에요. 욥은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사탄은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많아 그런 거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사탄은 하나님께 만약 욥에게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몽땅 빼앗는다면 욥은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될 거라고 말해요. 하지만 사탄의 말과는 달리 욥은 모든 소유물과 자녀들을 잃었음에도 슬퍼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러자 사탄은 하나님께 다시 이야기해요. 만약 욥의 몸을 아주 많이 아프게 한다면 욥은 하나님을 향해 틀림없이 욕을 하며 미워할 거라고 말해요. 그러자 하나님은 또 사탄의 시험을 허락하셨어요. 대신에 욥의 생명을 해하지 말라고 하셨죠. 그리고 사탄은 욥의 몸을 아프게 했어요. 바로 발바닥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온 몸에 종기가 나게 한 거예요. 종기는 온 몸을 아프게 하는 피부병을 말해요. 욥은 피부병으로 크게 아파하며 고통스러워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워 보였는지 욥의 아내는 욥을 바라보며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욥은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아내를 꾸짖었고 자신에게 닥친 모든 상황에 대해 입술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가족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나요? 혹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셔서 사랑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이 찾아와도 하나님을 탓하거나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우리 가족이 되길 축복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굳건히 잘 지키는 우리 가족 되길 축복합니다.